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앱 두 가지를 손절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Block이라는 건데 BC를 채굴하는 거였습니다. 채굴하다가 보면은 페이지에 오류가 많아가지고 채굴이 안 될 때도 있고 페이지가 안 틀어질 때도 있었고 다시 해결을 해서 채굴이 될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했던 무료 채굴이었습니다. 결국에는 사이트가 이상하게 바뀌었습니다. 채굴 화면이 뜨지 않는 걸로 봐서 더 이상 채굴을 할 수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BC는 채굴 종목에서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비트프롬입니다. 이전에 가격이 높아서 저도 airdrop을 한번 받아봤었는데 받기만 하고 출금 진행이나 따로 상장을 하지 않고 시간만 계속 끌다가 결국에는 사이트가 이런 식으로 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트프롬도 종목에서 삭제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앞으로 무료 채굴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그냥 도망가는 프로젝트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채굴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